월급 압류 결정 후 채무자가 해고되면 어떻게 되나요? 채무자의 급여에 대해 압류 결정이 내려진 경우 근로관계가 종료되면 더 이상 해당 회사에서 발생하는 임금 채권이 존재하지 않으므로 압류의 효력은 실질적으로 중단됩니다. 다만 이미 발생해 지급 대기 중인 임금이나 퇴직금은 여전히 압류 대상이 될 수 있으므로 채권자는 이를 놓치지 않고 집행해야 합니다. 해고 이후에는 채무자의 재산 상황이 급격히 변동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채권자는 채무자의 새로운 근무처를 신속히 확인하거나 예금 채권, 부동산, 자동차 등 다른 재산에 대해 추가 집행을 검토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해고로 인해 채무자가 파산이나 개인 회생 절차를 신청할 가능성도 있으므로 이에 대비한 전략적 대응이 중요합니다. 실제로는 법원의 결정과 집행 절차가 복잡하게 얽혀 있어 서류 처리나 법적 요건을 잘못 이해하면 권리 확보에 차질이 생길 수 있으므로 경험 있는 변호사의 조언을 받아 최적의 집행 경로를 마련하는 것이 안전합니다.